자, 사분면의 일반각, 이게 처음에 하면은 되게 어렵고 헷갈려요. 얘는 어떻게 해주시냐면요. 1사분면의 각이래요. 그러면 1사분면이라는 거는 여긴 거 알지? 그럼 여기에 0도에서 90도 사이인데 우리는 이걸 0도에서 90도라고 하면 안 되는 게 이 0이라는 게 몇 바퀴 돌아서 이렇게 막 회전해서 왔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뒤에다가 360n을 붙여줘야 돼. 얘도 360n을 붙여주세요. 요게 포인트야, 요거. 이렇게 붙여줘야 하고, 근데 문제에서 2분의 세타라 했으니까 2분의 세타는 여기 있는 각을 반을 한다는 거야. <clears throat> 근데 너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이 사이에 있는 각을 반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요 사이에 있는 각이 만약에 60도다. 여기 있다 쳐봐. 예를 들어 볼게. 60도잖아. 여기 60도면 반을 하면 30도니까 당연히 1사분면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주의해야 되는 거는 이 60도란 자리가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올 수가 있어. 60도가 아니고 420도일 수가 있어. 그러면 2분의 세타는 210도죠. 210도니까는 몇 사분면이야? 3, 4분면이 되겠죠? 그래서 이 3, 4분면 각도 가능해진다. 1, 4분면에서 시작해서 3, 4분면이 되는 이유는 이 각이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60도에 도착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반을 하면 3, 4분면이 된다. 그래서 답은 1, 3, 4분면 이렇게 돼요. 한 바퀴 돈 것만 하면 되는데 이거 좀 더 정확하게 풀면요. 이렇게 첫 번째 방법은 이렇게 그냥 숫자 넣어서 해봐도 답이 나오고 2분의 세타는 답이 2개고 3분의 세타는 3개가 나와. 이건 나중에 왜 그런지 해보면 아는데 일단 순서대로 해보면은 360n에서 90에서 360n이잖아. 근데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풀어요. 얘를 2로 나누면 180n이지. 얘를 2로 나누면 45 더하기 180n이지. 여기다 n에다 0, 1, 2, 0, 1을 넣으면 끝나. 0 넣으면 어떻게 돼? n에다 0 넣으면. 지금 범위가 어떻게 나왔어요? 180n에서 처음에 뭐 어려워. 집중이 잘 봐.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n에다가 0을 넣으면 뭐가 나와요? 0에서 45가 나오지? n에다 1을 넣으면 180에서 180 더 225가 나오죠? n에다 2를 넣으면 360 더하기 45가 360 더 2를 넣으면 360도가 나와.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부터는 다시 처음이랑 똑같아서 반복. 그래서 답은 1, 3, 4분면이 답이 돼요. 1, 3, 1, 3 이렇게 나오거든. 자, 꼭 기억하고 넘어가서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설명을 잘 들어. 이 세타가 3, 4분면의 각이래. 그럼 여기죠. 3, 4분면의 각을 나타낼 때는 그냥 180에서 270이 아니라 옆에 360n에 붙여주셔야 돼요.
이렇게 붙이고 이 세타가 여기 3, 4분면의 각이야. 그러면 얘를 세타를 물어봤으니까 나누기를 해. 그럼 90 더하기 180n이고 얘는 135 더하기 180n이야. 이렇게 됐을 때 세타가 몇 사분면이냐 그랬잖아요. 이게 세타잖아요, 지금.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 n에다가 0을 넣으면 90에서 135가 되고 n에다 1을 넣으면 270에서 315도가 돼요. 따라서 이게 그리고 n에다 2를 넣으면 한번 해볼게요. 반복이 되나 안 되나? 2를 넣으면 90 더하기 360이 돼. 그리고 여기다 2를 넣으면 135에서 360이 돼. 그럼 어떻게 될 거야? 결국에 얘나 얘나 어때요? 얘나 얘나 똑같은 위치지. 90에서 그려보면 90에서 135나 90 더하기 360 한 바퀴 돈 거죠? 90 더하기 360, 135에서 한 바퀴 돈 거야. 135에서 한 바퀴 돈 거야. 그리고 위치가 똑같지. 그러니까 얘랑 얘는 같은 위치예요. 그래서 2사분면이랑 270에서 315도 여기. 그래서 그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2와 4가 답이 된다.